국민 여동생 아이유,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. 지금 그녀가 경찰에 고발당했다고 해서 장안의 화제입니다. 언론 매체에 따르면 현재 그녀는 타 아티스트 음원을 표절한 혐의로 경찰에 고발을 당했다고 해요. 일반인 A씨는 아이유가 부른 분홍신 등 여섯 곡이 해외 및 국내 아티스트 음악을 표절한 정황이 있다며 지난 팔 일 서울 강남경찰서에 저작권법 위반 혐의로 고발을 한 상태. 현재 고발 대상이 된 여섯 곡은 분홍신, 좋은 날, 삐삐, 가요, 부, 셀러브레이트입니다. 과거 이천십삼 년 아이유 삼 집 타이틀곡 분홍신이 발매됐을 때 해외 뮤지션 넥타의 Here's Us와 상당 부분이 유사하다는 의혹이 제기됐으나 기획사에서는 완전히 다른 노래라고 공식 입장을 냈었죠. 현재 유튜브 검색을 하면 자세히 들을 수 있으니 가서 한번 들어보시고, 통상적으로 저작권법은 친고죄에 해당이 됩니다. 즉 피해자 등의 고소가 없으면 공소를 제기할 수 없는 범죄를 말하죠. 하지만 아이유를 표절 혐의로 고발한 일반인 A씨 법률 대리인인 법무법인 B측은 저작권법 특정 조항을 근거로 들며 피해자가 아닌 고발인도 본건 고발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있다고 할 수 있다고 주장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. 현재 댓글 반응은 생일 일주일 전에 이게 무슨 일이누, 몇 개는 그 좀 억진데 몇 개는 빼박이네, 크크크. 진짜 마지막 공격이네. 이번 공격 실패하면 나도 관심 꺼야지. 진짜 아쉬운 게 네이버 실시간 검색어 다시 나오고 기사 떴으면 좋았는데 타이밍 진짜 아쉬워. 이렇게 보니 소름 끼침. 무대응으로 넘어갈 생각인가? 반박씨, 당신의 말이 맞아요.